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망부동산TV 허병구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에서 토지편 세 번째 방송 시간입니다. 먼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토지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말씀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속지 않고 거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평에, 땅 한 평에 평당 100만 원인데 300만 원, 400만 원, 500만 원을 주고 거래하는 경우 지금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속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토지는 속지 않고 거래만 한다면 절대로 손해볼 이유가 없습니다. 두 번째, 권리 행사를 내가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땅이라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공유지분 같은 것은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내가 좋아하는 땅이 아니라 남들도 좋아할 수 있는 땅이라야 합니다. 나만 좋다고 해서 거기에 땅을 사서 건물을 지어놓으면 다음에 매매할 때 힘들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부동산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도 좋아할 수 있는 곳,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지키면 토지 투자로 해서 실패 볼 확률은 없다고 봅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봅니다. 오늘은 토지 매매 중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 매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목적은 전원주택을 건축하기 위해서 토지를 매수하려는 어떤 시츄에이션인데요. 자, 관리지역에는 우리가 보전관리, 생산관리 또는 계획관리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관리지역 중에 제한적인 이용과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 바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관리지역 중에도 계획관리지역이 가성비가 높고 그만큼 이용가치가 높다는 것이죠. 가격이 높이 올라가고 가격이 인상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가치 상승률이 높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관리지역 중에서 계획관리지역 내에 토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는 지목이 대부분 전 또는 답, 과수원, 임야 등으로 되어 있겠죠. 자, 오늘은 그러면 해당 지번의 토지이용계획서를 발급을 해서 용도지역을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지난번 방송 때 제가 용도지역, 용도구역, 용도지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토지이용계획서를 지번을 활용을 해서 발급을 해보면 지역란에 계획관리지역 또는 생산관리, 보전관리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계획관리지역 내니까 계획관리라고 체크가 되었고요. 자, 용도지역을 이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럼 1차적으로 건축이 가능한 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니까요. 두 번째는 이제 토지 규모가 중요할 텐데, 예를 들어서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가 100평도 있고 200평도 있고 10,000평도 있고 1000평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텐데, 본인이 지금 전원주택을 짓기 위한 토지를 찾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층 바닥 면적이 30평, 2층 면적이 30평, 연면적 60평 정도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최소 토지 평수가 얼마 정도 되어야 할까요? 계획관리지역 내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50에서 최대 100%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100평 중에 1층 바닥 면적을 40평을 앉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1층 바닥 면적을 30평, 2층을 30평 이렇게 계획을 잡고 있기 때문에 100평의 땅에 이렇게 하면 60평을 건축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전원주택 규모는 통상 100에서 한 150평 정도로 이렇게 합니다. 건물을 앉히고 주차장이라든가 또는 하우스 공간을 만들어서 아주 균형 잡힌 이런 전원주택 생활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세 번째는 또 도로가 중요한데요. 아무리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라도 건축 행위가 되지 않는 맹지라든가 이런 땅들은 소용없겠죠. 그래서 주차장법에서 요구하는 도로폭은 최소 2.5m 이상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지방도나 국도에 사도가 아닌 지방도나 국도에 2.5m에 접해 있는 토지는 건축 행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네 번째는 기타 행위 제한이 없는지 확인인데요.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발급을 하면 이렇게 행위 제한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수원 보호구역이다, 뭐다 뭐다 해서 이런 부분들은 허용이 되고 이런 부분들은 허용이 되지 않는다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관할 지자체에 방문을 해서 지분을 보여주고 여기에 전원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지 또는 어떤 행위 제한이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은 수도라든가 전기 부분인데요. 수도도 지하수를 개발해서 이용할 것인지 아니면 상수도를 끌어와서 이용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확인해 봐야 하고요. 전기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 인입이 쉬운 위치인지 어려운 위치인지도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 다음 남은 것이 뭐겠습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토지는 가설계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전문 건축사를 통해서 해당 지번에 가설계를 떠보는 것입니다. 가설계를 떠보니까 내가 원하는 전자와 같이 1층 30평, 2층 30평, 2층짜리 전원주택이 가능하다고 가설계가 나오면 소정의 목적은 달성하는 것이겠죠. 토지 거래에 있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법 정도만 최소한 확인한다면 속지 않고 거래할 수가 있고 또 소정의 목적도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직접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중개대상물 편이었는데요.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를 거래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하고 어떤 점을 잘 살펴야 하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희망부동산TV 허병구 공인중개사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희망부동산TV에서 제공하는 정보 어떠셨습니까? 부동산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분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